<laughs> 에차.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친환경 요정 티티의 취미가 플로깅이라는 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 왕건이. 아, 여기도 있다. 히히. 아, 역시 지구가 깨끗해야 기분이 좋아. 나랑 같이 취미생활할 친구들 없나? 이름하여 지구를 지키는 티티 특공대. 해시태그 지구지키기 함께 할래? 에짜, 플로깅 물품이랑 이렇게 놔야지. 티티 에코백. 아, 오케이. 올려놔, 티티 특공대. 아, 어딨지?
안녕, 티티야.
어, 어, 혹시 티티 특공대?
맞아.
와, 반가워. 티티 특공대. 우후. 안녕, 안녕. 얼로와. 나랑 같이 해줘서 고마워. 우와, 몇 명이야? 반가워요. 아, 우리 친구들 환경을 지키기 위해 와주다니. 티티는 너무 감동이에요. 티티 특공대 다 같이 한 바퀴 룰루룰루루. 와, 이 정도면 지구를 지킬 수 있겠어. 야! 따라해봅니다. 주목!
마!
대원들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오늘 티티 특공대가 함께할 플로깅은 정말 간단하다. 뭐라고?
정말 간단하다.
좋아! 봉투와 장갑, 집게를 챙겨서 공원을 산책하며 눈에 보이는 쓰레기를 주우면 끝! 모아온 쓰레기를 티티에게 가져오면 친환경 티티 에코백이 선물로 기다리고 있다구! 우후! 선서! 우리 티티 특공대는 깨끗한 지구를 위해 즐겁게 플로깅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티티 특공대 출발!
응!
우!
어, 와, 타드풀. 오. 와, 얼마나 모았지?
우와.
엄마, 나 이만큼이나 찾았어. 와, 물고기다! 티티!
올 때가 됐는데 어디 있나? 안녕.
쓰레기 가져왔어.
어, 쓰레기 가져왔어? 어디 보자. 야, 여름이라 그런지 아이스크림 껍질이 많구만. 열심히 쓰레기를 모았으니 선물 줄게. 짠! 귀여운 티티가 그려진 친환경 티티 에코백.
티티야, 고마워.
와, 와, 잘 어울린다.
잘 쓸게.
빠이빠이. 와, 얘들아. 우와, 많이 모아 모았네. 이런 일회용 비닐봉지는 분해되는데 백 년이 걸린대. 고생했으니까 하나씩 가져가요. 안녕. 아, 역시 티티 특공대 임무를 훌륭하게 수행했다. 오케이. 열심히 쓰레기를 모았으니 선물을 줄게요. 티티가 그려진 친환경 티티 에코백. 고마워. 안녕. 바이바이.
쓰레기 치웠어요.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다시는 바닥에 쓰레기 안 버렸으면 좋겠어요. 환경미화원처럼 쓰레기를 주워서 뿌듯했어요.
지구를 지키는 일을 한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되게.
쓰레기 줍는 것도 뿌듯했는데 선물을 받아서 기분이 더 좋아졌어요. 쇼핑할 때 여기에 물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가방이 커서. 무거울 때 여기 안에 넣으면 편할 것 같아요. 티티야, 사랑해. 안녕, 또 만나자. 안녕.
오늘은 티티 특공대와 함께 플로깅을 했다. 날씨는 무척 더웠지만 깨끗해진 공원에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지구도 시원해지겠지? <laughs> 친환경 요정 티티의 하루 끝! 해시태그 티티 특공대 플로깅 대성공!
이원이 그린 친환경 세상. 엘피지, 수소, 전기 등 친환경 에너지를 한 곳에서. 포인트로 다양한 혜택까지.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 세상, 이원이 펼쳐갑니다.